네, 이번 시간을 시작으로 제가 임의로 나이를 하나 호명해 드릴 거거든요.
네.
그 나이에 대한 23년도의 운세를 좀 구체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59세 을사생 계묘년 운세, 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9수에 걸렸고요. 9수에 걸렸다 해도 올해 뱀띠 본인이 어떤 계획했다거나 뭔가 추진하려고 했던 일들을 조금만 후반기 가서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의 진전을 하는 것보다는 후반기 쪽으로 가서 뭔가를 내가 계획하고 하려던 일들을 좀 진행을 했으면 진행하는 거는, 그래서 진행하기 이전에 그 전에는 뭔가 좀 더 잘 추진해 가기 위한 어떤 발판이나 밑받침이 되기 위해서 계획만 하다가 후반기 가서 뭔가를 진행했으면 좋겠다. 몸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 쪽으로. 이런 분들은 59세 을사생 같은 이런 분들은 병이 올 수 있어요. 굉장히 예민하시거든요. 그리고 영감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이 많아요. 굉장히 예민하시다 보니까 영감 자체도 어떤 영적인 이런 거를 굉장히 잘 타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음,
그래서 이로 인해서 몸에 병을 가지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새롭게 병이 또 올 수도 있습니다. 올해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는 신경성, 소화기계 위, 이런 쪽으로. 그래서 이런 분들은 뇌출혈이나 뇌경색 이런 심장보다는 머리 쪽으로 오는 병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머리 쪽에서 무슨 잘못돼서 파킨슨병이나 이런 등등. 그래서 올해는 좀 그렇게 가셔야 되고요. 재물이나 금전은 올해 같은 경우는 나가는 금전은 별로 없지만 들어오는 금전도 별로 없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작년이나 재작년에 쓰던 그런 씀씀이 그런 거를 올해는 조금 좀 줄여라.
음,
확실하게 좀 줄여서 좀 알뜰하게 지혜롭게 올 계묘년 한 해는 좀 넘기셔야 된다. 인간관계가 굉장히 이런 분들은 그닥 좋지는 않아요. 솔직히 을사생들이.
음,
왜냐면 이런 분들이 굉장히 사람을 많이 가리는 그런 스타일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많이 가리기 때문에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좋은 사람만 그렇게 만나고 인연을 맺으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쁜 사람도 어느 정도는 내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올해 같은 경우는. 안 좋은 사람이다, 내 스타일이 아니다, 이 사람은 이래서 싫어, 저래서 싫어, 이런 거보다는 올해는 그 싫음도 이제 내 사람으로 좀 만들어서 인간관계를 좀 더 넓혀라.
음,
그래야지만이 노후에 내가 삶이 좀 더 윤택하고 좀 삶의 질이 좀 향상이 될 것이다.
음,
이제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자녀를 그렇게 많이 낳지는, 여자분들은 이런 분들은 자녀를 그렇게 많이 낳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인내심이 굉장히 많아요. 참는 걸 잘해요. 내가 속상하고 화가 나서 소리 지르고 정말 막 다 때려 부시고 이렇게 싶어도 굉장히 잘 참고 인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그런 스트레스성으로 뇌경색, 뇌출혈, 파킨슨 이렇게 병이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남자분 같은 경우도 올해 똑같아요. 재물이나 이런 것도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만 다른 해운년보다는 조금 씀씀이를 좀 줄였으면 좋겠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계묘년 한 해는 그냥 저냥 아홉수만 잘 넘긴다고 생각하시고 내년부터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올해는 아까도 제가 얘기했듯이 내년에 어떤 사업이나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던 일들 이런 거를 잘 계획을 하셔서 내년부터 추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